인지 거니까 인지가 야, 인지야, 인지야, 인지야.
십사 기 보고 있나? 김원앙 보고 있나?
좀 더 가까이. 이 목소리 안 들릴라.
뭐하냐?
동, 노래 홍보.
노래 홍보?
네. 아, 이제 인사, 인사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 하면 엄마 보고 싶다입니다.
해체 해체 위기.
오케이. 하나, 둘, 셋. 안녕. <laughs> 안녕하세요. 해체 위기인 엄마 보고 싶다입니다. 돌아와. <laughs> 저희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
네. 정했는데 피아노 솔로가 너무 어려워서
저희가 노래를 한번 바꾸고 그 노래가 이십일 세기 어떤 날이고 바꿨는데 또 루시 노래로 바꿨는데 유명하지 않아서 이번 신곡인데 조회수가 이십삼만이었나 뭐였나.
공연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도 모르는 곡인데
많은 많은 부원들이 해체를 바라고 있고 연습을 안 하고 지금 이제 홈스테이 가기 일 주인가? 일 주도 삼 일 전인데 악보도 안 뽑고 이 말이 맞나?
삼 일 전이야. 하소연
어쨌든 저희가 노래를 루시의 신곡 못 죽는 못 죽는 못 죽는 아이 깜빡.
못 죽는 기사와 비단 요람이라는 루시의 신곡입니다.
여러분 많이 들어주시고 특히 십사 기는 평소에 <laughs> 루시를 아시고 전파를 하시는 분이니까 많이 들어주시고 꼭 축제에 찾아와서 이 십사 기보다 호응을 잘하는 사람이 없거든요. 이 십사 기가 와주셔야 저희가 먹고 살 수 있습니다. 저희 뒤에 베이스 미친 거 보이시죠? <laughs> 요 원우가 연습하세요! 그리고 저희 이제 여기 통기타로 오늘, 오늘 이제 데뷔하려다가 지금 해체 위기 직전에 <laughs> 놓인 상태예요. 그리고 오원우는 아니 오원우는 얘가 악보도 안 뽑고 연습도 안 하고
밴드 해체하세요.
맞아요, 연습도 안 하면서.
많이 봐주세요.
너도 한마디 얼굴 예쁘게 해줄게.
이게 예쁘게요?
자, 한마디 해.
영상.
Thank you 합니다. 들어주시겠, 아니, 들어주셔요.
너도 한마디 해.
제발 들어주세요.
얼굴 보이면서. 아니, 너 사진 얼굴 찍고 합성한다.
사랑해요. 응 아니야.
아.
모든 사람은 몰라도 운항쌤은 꼭 봐야 합니다.
그리고 이거 루시 많이 안 해.
맞아요. 오늘
진짜 이거 이거 은율이 언니 그거 해야 돼. 하나 둘 셋 하면은 감사합니다 하자.
약간 감성.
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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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진짜 어떻게 일부터 열까지 한 개도 안 맞을 수.